어, 구 주차 어, 일 교시 일 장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이번 주는 좀 양이 많아서 어, 구 주차 일 교시 일 장, 이 장, 그 다음에 이 교시, 그 다음에 삼 교시 일 장, 이 장 이렇게 총 다섯 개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주의력 결정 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어, 노, 주리 할 때 그 주의에 대해서 지금 어, 배우고 있는데 어, 마지막입니다. 그 주의력 어, 결정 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말 그대로 어, 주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입니다. 어, 첫 번째가 그 시간, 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범위, 적응, 관여도, 신념과 태도, 욕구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것을 어, 한번 어, 그냥 한번 어, 생각난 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 시간은 어, 처음 또는 끝 시간에 어, 그리고 짧은 시간에 그 다음에 신체 사이클에 따른 시간에 주의력이 상승한다. 뭐 당연한 거죠. 우리가 어, 발표나 아니면 어떤 연극, 영화 이런 걸 볼 때도 처음과 끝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군가 이야기를 할 때 어, 짧은 시간 안에 어, 요점만 이야기할 때 주의력이 상승합니다. 그 다음에 어, 신체 사이클에서 그 어떻게 보면 시간에 따라서 주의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가 그 시간이 중요할 거고요. 두 번째가 어, 범위입니다. 어, 폭이 좁은 정보, 특징 위주 정보는 주의력이 상승하겠죠. 그리고 그 반대면은 주의력이 떨어집니다. 음, 이것도 뭐 상식적인 거죠. 어, 정보가 요약이 되면은 주의력이 떨어, 어, 높아지고, 어, 장황하게 이렇게 정보가 어, 이렇게 퍼져 있으면 주의력이 떨어지겠죠. 어, 제가 강의를 하더라도 어, 여기는 이렇게 보면 정보의 폭이 좁죠. 어, 왜 좁으냐 하면 어, 여기 보면 어, 그림은 계속 보던 그림이고 새로운 그림이 아니죠. 있는 그림 하나로 모든 걸 다 설명하고 있죠. 이런 것도 폭이 좁은 겁니다. 그죠? 그리고 주의력 결정 요인에서 어, 지금 어, 이걸 조금 더 폭을 좁히기 위해서 어, 외우는 방법까지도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시점적 관심욕, 이런 것을 이렇게 시점적 관심력 이렇게 해서 어, 뭔가 폭을 계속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특징 위주의 정보를 제가 드리려고 하죠. 예. 어, 그래서 어, 주의력에 미치는 결정 요인에 어, 시간하고 범위가 있더라. 그리고 세 번째가 적응입니다. 어, 반복해서 계속 이렇게 말하면은 우리는 주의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잔소리를 하면은 어, 들어주는 척 하지만 듣질 않습니다. 그래서 임팩트 있게 한 번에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해야지 했던 말 계속 하면 어, 주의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여, 여자분들은 남편한테 어, 잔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그죠? 남편도 어, 아내한테 어, 잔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녀한테 어, 부모가 어, 잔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어, 자기 만족이지 어, 상대방한테는 주의력을 떨어뜨려서 서로 간의 관계만 나빠집니다. 어, 교수도 학생들한테 잔소리를 하면 안 되겠죠. 예. 그 다음에 관여도. 관여도가 높으면 주의력이 상승한다. 어, 그렇죠. 자기의 그 결과에 대해서 그 결과가 자신한테 크게 영향을 미친다면 주의력이 떨어지지가 않겠죠. 높아지겠죠. 생사여탈을 어, 어, 결정하는 그런 발표를 하게 된다. 그러면 본인은 주의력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음. 그 다음에 하나가 신념과 태도. 어, 자신의 신념이나 태도에 관련성이 있으면 주의력이 높다. 저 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저는 신념이나 태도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생각의 틀이 있는데 거기에 이 세상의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게 싹 들어오면 자기의 주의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자기의 관심사는 주의력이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욕구와 관련이 있으면 주의력이 상승한다. 자, 이거는 어, 어떤 거냐면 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남자들이 어, 해변가를 갈 때 선글라스를 꼭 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 나의 그 욕구를 숨긴다고 하지만 인간의 어, 어떤 어, 번식 욕구, 저 하위 욕구 중에 어, 의식주와 관련된 그리고 쾌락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안전에 대한 욕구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그리고 미적 감각 이런 여러 가지 메슬로우 욕구 단계설 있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인간의, 어, 인간의 행동을 지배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해변가에 어, 비키니를 입은 여성이 지나갈 때 어, 나의 시선은 따라갑니다. 왜죠? 우리가 예전부터 물려받았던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로 인해서 어, 나의 그 어떤 욕구에 어, 지배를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땐 주의력이 높아지고 또 뭐 어, 맛있는 음식이 있을 때도 주의력이 높아지고, 그리고 나의 그 어, 어떤 외로움을 달래줄, 아니면 소속감을 가지게 해줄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취미, 어, 취미 동아리 이런 데 대해서 내가 관심이 있을 때 누군가가 그걸 말했을 때 관심이 높아지고, 또 누군가의 영향력을 미치려고 할 때도 어, 이런 주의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냥 예시를 한번 생각하면 이게 어디에 해당이 됩니까? 어, 기억에서 어, 회신, 리콜도 있고 그냥 탁 떠오르는 게 리콜이죠. 그 다음에 J는 그 상황을 생각하면은 어, 기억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뭔가 연결해서 관련성을 가지고 기억하는 것을 우리는 음, 연상이라고 하죠. 제가 이렇게 예시를 막 들어서 하는 거는 연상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어, 기억력을 높이는 그런 뭐 몇백 가지를 외우는 그런 기억 연상법을 아주 어릴 때 제가 한번 마인드 컨트롤 이런 데 돈을 내고 다녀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외우는 방법이 이런 겁니다. 그 순서로, 순서로 그 동물의 순서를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그 동물의 순서는 이제 내가 의도적으로 외웠고, 그 동물을 가지고 일 번부터 이렇게 쭉 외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번 동물이 뭐 했는지 어, 그거를 연상을 통해서 기억을 해내니까 한 백 개 정도의 동물을 외웠다. 그럼 그 동물이 뭘 했는지를 생각하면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그걸 외웠기 때문에 그 백 번까지 순서도 외우고 그 단어도 외우고 다 외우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은 아주 대단하다고 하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연상을 통한 어, 어떻게 보면 기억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 보면 재인, 즉 어, 어떤 상황을 가지고 recognition이죠. 이 상황을 가지고 하는 거는 그때그때 어떤 추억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기억을 어, 유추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바로바로 그 상황을 만들어서 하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기억을 잘하는 건 재인을 가, 아니, 저 연상, association을 가지고 많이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주의력 결정 요인에서 시점적 관심요, 뭐 요렇게 외우는 것도 있지만 그냥 한번 어, 물리적으로 그리고 뭐 다양하게 내가 주의가 어, 올라갔을 때 어떤 때인가 한번 그냥 생각해 보면 요 여섯 가지 중에 한 서너 가지는 기억나지 않습니까? 네 가지가 기억나면 육십 점이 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한번 어, 최대한 이런 연상작용을 가지고 외우면 어, 좋겠다. 그걸 제가 어드바이스 해드립니다.